안녕하세요, 껨디입니다. 최근 챔피언 양손 사이클론 build를 올리고 나서 강탈리그가 시작되었고 이후 많은 피드백을 받게 되었습니다. 대체적으로 끔살이 많다는 의견과 딜이 부족하다는 의견들이 많이 있었는데 각자의 플레이 시간과 화폐 보유에 따라 계속해서 고통받을 수밖에 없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 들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이번 build는 맨손 챔피언 사이클론입니다. 이 맨손 build의 단점은 tanking력은 좋으나 범위가 매우 좁고 글래디에이터로 사용할 경우 데미지를 늘리기 위한 아이템 비용이 높아서 쉽게 접근하기가 힘든 build였습니다. 하지만 tanking력은 그대로 가져오면서 클래스를 챔피언으로 선택하였기 때문에 전직 노드에서 부족한 딜을 모두 채울 수 있습니다. 가장 큰 단점인 좁은 범위는 군주어를 두 곳에서 활용하면서 범위와 데미지 모두 가져올 수 있는 세팅을 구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안내해드리는 세팅은 build 메커니즘 자체가 매우 강력하다는 것을 이용하여 사이클론의 본질적인 매력인 one button 플레이와 넓은 범위를 이용해 피로도를 최소한으로 줄이기 위해 템과 gem 세팅을 구성하였습니다. 십육 tier mapping이나 기타 컨텐츠까지는 무리 없이 진행할 수 있지만 그 이상의 스펙이 요구되는 곳에서는 군주어를 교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기본 스펙이 좋기 때문에 act를 clear하고 난 뒤 mapping을 시작하여도 육 링크 갑옷과 싸구려 아이템 그리고 군주어를 포함해서 총 삼십 카오스 정도로 십에서 십이 등급의 map에서 중간에 막히는 구간 없이 십육 tier까지 계속 진행할 수 있습니다.
탱킹력도 좋고 데미지와 범위도 괜찮지만 항상 끔살의 위험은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사항이지만 주의하셔야 할 점은 일단 물리피해 반사맵을 돌지 못하고 장착하는 jewel들에서 고정 옵션에 타락한 피 면역이 달린 아이템과 출혈 제거와 동결 면역 같은 플라스크를 필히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무자본으로 시작하셔서 액트 과정이 필요하신 분은 아래 설명란에 링크로 남겨놓았는데 액트 전용 피오비를 보시고 스킬을 찍으시면 되고 해당 영상의 가이드라인을 따라가시면 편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나중에 패시브 취소를 최소화하기 위해 검과 방패로 장착하고 진행해 주시기 바라며 패시브 또한 방패를 착용해야 딜이 오르는 구조로 찍혀있기 때문에 꼭 검과 방패로 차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부캐릭터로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액트 이 중간까지는 대지강타 스킬로 진행하시다가 레벨이 돼서 회오리 바람으로 교체하시면 순조롭게 깨실 수 있습니다. 그럼 아이템과 gem 세팅부터 군주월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투구입니다. 액트 과정이나 레벨이 부족할 때는 죽음의 종 투구를 착용하다가 깊은 심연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깊은 심연을 구매하실 때는 되도록이면 받는 물리 피해가 낮은 걸로 구매하시기 바라며 사십일에서 사십삼 퍼센트 정도의 옵션이 적당합니다. 높은 물리 플랫 데미지 때문에 필수적인 투구이고 장갑과 방패와 더불어 싼 가격의 아이템이지만 마지막 아이템이기도 하기 때문에 받는 물리 피해가 사십오 퍼센트가 넘는 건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갑옷입니다. 최종적으로는 마나 감소가 달린 우주의 판금 갑옷을 입어주면 되지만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가장 마지막에 구매해 주시는 것이 좋고 그전에는 방어도가 높은 육 링크 레어 갑옷을 착용하시면 되겠습니다. gem 레벨업과 아이템이 어느정도 완성되었다면 일반 매핑에서는 깊어지는 집중 유지 보조 대신 효과 범위 증가 보조를 사용하고 정복자나 사이러스에서만 gem을 바꿔 끼면 좀 더 효율적인 진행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방패입니다. 처음에는 위대한 고대신의 수호 방패를 사용하다가 나중에는 불굴의 의지 방패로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불굴의 의지 방패에는 저항력과 생명력 그리고 회오리 바람의 피해를 늘려주는 옵션도 있지만 소환 스킬도 달려 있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사냥터나 은신처에서 스킬창에 있는 선구자 소환을 누르면 웬 산신령 한 명이 소환됩니다. 계속 죽지 않고 따라다니며 집중 유지 스킬인 회오리 바람을 사용하고 있으면 쿨타임마다 피해 감소나 상태 이상 회복 등의 버프를 계속해서 걸어줘서 생존에 큰 도움이 됩니다. 포기 방패가 매우 비싸고 full block 사이클론이 아니므로 불굴의 의지를 사용해 주도록 합니다.
장갑은 고정적으로 페이스 브레이커를 사용하면 되는데 물리피해 증폭이 최대한 높은 걸로 사용하면 되고, 고정 옵션에 명중시 취약성 저주가 붙은 걸 구매하면 좋지만 비싸기 때문에 해당 옵션은 반지에서 구하면 되겠습니다. 벨트는 유니크 아이템을 많이 쓰는 빌드의 특성상 초반에는 명계의 조임새로 저항력을 챙겨주고 안에 들어가는 심연 jewel의 옵션은 처치 시 몇 초 동안 맹공 획득이 달린 걸 사용하시다가 아이템이 완성되고 저항이 충분해진다면 리슬라사의 감깨로 교체해줍니다. 이때 벨트에 있던 심연 jewel은 패시브의 jewel 슬롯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열두 시 방향 쪽에 넣었는데 원래 이곳은 기이한 본능 jewel을 넣어야 되지만 이것 또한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이곳에 심연 jewel을 넣었습니다. 신발은 이동 속도가 달린 신발을 신다가 쇄도 신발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부위에서 어떻게든 저항을 챙기거나 쇄도 신발에 크래프팅할 수 있는 성유에서 부족한 저항을 챙기더라도 꼭 쇄도 신발을 신어주시기 바라며, 쇄도 신발을 신지 않으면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않겠다는 마인드로 빡빡하게 저항력과 스탯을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이 빌드의 모토가 편안함과 무난한 딜인데 회오리 바람을 돌 때의 답답함은 참을 수 없기에 필수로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쉽게 구할 수 있고 저는 저항력이 마이너스일 때도 쇄도 신발을 신고 다녔습니다. 다음은 목걸이입니다. 생명력이 높은 것과 물리 플랫 데미지가 달린 레어 목걸이를 착용하다가 리그 월드의 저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맨손 사이클론은 이 목걸이를 차면서부터 치명타 확률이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하고, 리그 월드를 차기 전까지는 치명타 관련 패시브보다는 다른 곳을 먼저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반지입니다. 마나 감소가 달린 우주의 판금 갑옷을 구하기 전까지는 한쪽은 관습 반지를 착용하고 다른 쪽은 명중시 취약성 저주와 물리 플랫 데미지가 달린 걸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관습 반지를 빼실 때는 고정 옵션과 일반 옵션 양쪽 다 물리 플랫 데미지가 최대한 높은 걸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민첩과 지능이 필요하기 때문에 반지에서 구하는 게 좋고 부족한 부분은 패시브에서 찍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아이템과 gem 세팅은 끝났고 군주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시브가 부족하기 때문에 중형 군주월 없이 대형 군주월과 소형 군주월을 사용하였고 모두 다 타격대장 옵션이 있는 걸로 구매하였습니다. 소형 군주월의 경우 일카오스로 구매할 수 있고 대형 군주월은 타격대장을 고정으로 약자 징벌 또는 무의 기량 같은 추가 옵션을 검색하여 자신의 보유 금액에 맞게 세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비싼 것을 구매할 필요 없이 passive 아홉 개짜리 같은 경우 매우 저렴하기 때문에 act 과정에서 먹는 카오스 orb로도 충분히 구매할 수 있습니다. 군주월을 구매할 때는 추가되는 passive skill에 저항력이나 stat이 추가로 달린 것이 좋고, 반지에서 명중시 취약성 저주가 달린 옵션을 챙겼다면 중형 군주월에서 죽음 갈망과 약점 이용 옵션이 달린 걸 장착해준다면 큰 도움이 됩니다. 중형 군주월을 샀다면 gem에서 선대 대전사와 연결된 마무리 타격은 빼주도록 합니다. 예전에는 사술 파괴자라는 사기적인 중형 군주월도 있었고 회오리바람 build에서 활용할 수 있는 중형 군주월이 많았는데 많은 nerf로 인해 대부분은 활용하기 힘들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플라스크입니다. 플라스크 효과를 받는 동안 저주 면역과 낮은 생명력 상태에서 즉시 회복이 있는 생명력 플라스크를 하나 사용하고, 가장 먼저 구입해야 할 건 증폭 데미지가 높은 사자의 포효 플라스크입니다. 다음은 출혈 제거와 즉시 회복이 있는 생명력 플라스크와 공격 속도가 달린 유황 플라스크를 구매해줍니다. 마지막은 쇄도 신발이 없다면 이동속도 추가 옵션이 있는 수은 플라스크를 사용하시고, 쇄도 신발을 구매한 후에는 나머지 하나를 자유롭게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 판테온은 루나리스와 샤카리를 사용하는 게 좋은데 취향에 따라서는 다른 것을 선택하셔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해서 맨손 챔피언 사이클론의 세팅은 마무리되었고, 극딜에 치중하기보다는 넓은 범위와 편의성에 중점을 두었고, 일반적으로 십육 tier 매핑이나 사이러스까지만 쾌적하게 진행할 수 있다면 괜찮다고 생각하여 만든 build입니다. 하루 두 시간 기준으로 숙련도가 낮은 유저가 starter로 시작하여 십액짜리 내에 세팅을 하는 데에도 한 달 이상이 걸리는 것이 현실입니다. 집중력 있게 하지 않는다면 이보다도 낮은 금액으로 게임을 할 수밖에 없고, 이러한 문제점을 알고 있기에 저자본 위주로 세팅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쪼록 매핑이나 아이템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서 온전히 게임을 즐기실 수 있길 바라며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재밌는 POE 생활 되시기 바라며 이만 껨디였습니다.